구독, 좋아요.
십오 번. 어떤 관점에서, 무슨 관점? 많은 가치평가, 우리가 시간에 부여하는 그런 가치평가. 시간에 부여하면은 그 다음엔 뭐가 되겠니? 고구려가 되겠니? 그리고 어떤 견해? 사실. 동격의 접속사 대신 나오겠죠. 시간이 우리의 가장 가치 있는 유용한 것이다 라는 그런 사실 때문에, 그런 견해에서니까. 그리고 우리가 시간에 부여하는 많은 가치평가 때문에 가주어 놀랍다. 뭐 하는 것이 진주어 언급하는 것이. 얼마나 적은 생각을 우리가 주냐. 뭐에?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에 얼마나 적은 생각을 주냐, 얼마나 적게 생각하냐. 그걸 언급하는 것은 놀랍지. 그러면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시간에 많은 가치평가를 부여하잖아. 시간이 중요하다는 거 다 알고 있잖아. 그리고 시간이 우리의 가장 가치 있는 유용한 것이라는 것도 모두 다 알고 있잖아. 그런데 우리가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거의 안 한다. 이걸 언급하는 게 굉장히 지금 놀랍다. 다 중요한 거 알고 있는데. 이런 말이죠. 이게 주제고요. 나머지는 다 예시입니다. 봅시다. 만약에 성가신, 약간, 약간, 자, annoying한, 짜증나는 성가신 지인이 요청을 해요. 너에게 돈을 좀 투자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뭐해서? 그녀의 새로운 사업에 대해서. 그럼 너는 아마도 고려할 것이다. 잠재적인 어떤 비용과 그리고 이익을 고려하겠죠. 뭐에 대해서? 제한된 거래에 대해서. 이 사업이 지금 말이 되냐 안 되냐 이런 거 판단하면서 손해일까 이익일까? 만약에 네가 판단을 해요. 그녀의 프로젝트가 형편없는 투자다라고 생각을 하면 너는 문제가 없겠지. no라고 얘기하는 거에 있어서 문제가 없겠죠. 그냥 no라고 하겠지. 심지어 어떤 위협을 무릅쓰고 그녀의 마음을 offending, 상하게 할 위협을 무릅쓰고서라도 아, 나 좀 힘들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잖아. 어쨌든 누가 이성적으로 돈을 창밖으로 던지겠는가? But 하지만 가정 한번 해봐라. that절을. 바로 그 지인이 너에게 저녁 식사를 먹자는 거에 대해서 요청을 한다.
Chances are that 나오는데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뭐뭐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숙어예요. 너는 뭐 하지 않을 거야? 비슷한 그런 비용 편익 분석을 하지 않을 거란 얘기지. 돈하고 관계되어 있을 때 했던 거. No matter how, 한 단어로 바꾸면 however로 바꿀 수 있죠. 하지만 뜻이 아니고 복합 관계부사예요. 아무리 네가 little 거의 하고 싶지가 않아, 부정이니까 wanted to go, 네가 아무리 가고 싶지 않다고 해도, 이렇게 해석이 된다. 너는 아마도 한 시간 정도는 take 낼 것이다. 너의 가득 찬 일정에서 그것으로부터 뭐 하기 위해? 저녁 식사를 위해서 만나려고. 아, 그래, 가서 한 시간 정도는 잠깐 보고 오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한 시간의 비용이 얼마일까? 너가 한 시간 동안 다른 일을 한다면? 내내 내내 치킨. 자, 아마도 뭘 느끼면서 여기 앞에를 싹 묶어버리면 분사구문이 나오는 거죠. 능동이에요. 분노를 느끼면서 뭐 때문에? 시간 때문에. 네가 희생한 시간. 뭐 했다가 on 어떤 것에다가 네가 하고 싶지 않아 했던 어떤 것에 네가 희생한 그 시간 때문에 흐, 내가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지? 라고 분노를 느끼면서도 저녁 식사를 위해서 만나면서 한 시간 정도는 낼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어때? 이 한 시간이 만약에 우리가 계산해가지고 한 이만 원이었다 생각해봐. 그럼 이만 원 그냥 창밖으로 버리겠니? 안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가 시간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면서도 시간을 어떻게 쓰냐, 그 방식에 대해서는 의외로 뭐하다? 무신경하다. 이런 주제가 되겠죠.
Next.
자, 십육 번 들어가죠. 데니얼 카네먼, 이 사람이 누구냐? 이스라엘계 미국인 심리학자입니다. 그리고 경제학자예요. 이 사람이 믿어요. that절을 믿습니다. 대부분 상황에서 간단한 공식, 그것이 능가한다. 인간의 직관력을 능가한다. 이렇게 믿습니다. 사실 이게 다예요, 이 글에서는. 그래서 간단한 공식 A, 인간의 직관력 B라고 했을 때 같은 얘기를 계속합니다. 여러 분야에서 뭐와 같은 신용 위험도 평가, 그리고 유아의 돌연사 가능성, 그리고 새로운 사업에 대한 성공의 전망, 양 부모가 아이를 키울 수 있냐 없냐에 대한 적합성 평가, 이런 거, 이런 거에서 알고리즘은 한다, 만든다, 좀 더 정확한 예측을 만듭니다. 뭐보다? 전문가 종사자보다. 그렇다면 알고리즘이 바로 간단한 공식이 되겠고요. 전문가 종사자의 의견은 인간의 직관력이 되겠죠.
인간은 끔찍하게도 일관성이 없다. 뭐에 있어서? 그들의 평가를 함에 있어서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또 좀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알고리즘은 그렇지 않다. 그렇다면 여기 지금 설명이 빠졌는데 이것도 뒤에 어때? 일관성이 없지 않다가 나오겠지. 그럼 여기서 not이 빠지면 뭐가 들어가야겠니? 알고리즘은 일관성이 있다가 들어가면 되겠죠. 체크하시고, 전문가들은 원해요. 고려하기를 원한다. 전체 영역을 고려하기를 원해. 복잡한 정보에서. 하지만 보통은 오직 두세 개의 매개 변수가 있으면 충분하다. 뭐하기에? 훌륭한 판단을 하기에. 그러면 전체 영역에서 복잡한 어떤 정보의 사실들이 한 삼십 개 정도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은 이거를 다 판단 내리기 때문에 다, 다 고려하기 때문에 어때? 뭔가 실수나 혹은 다른 감정이나 다른 요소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하지만 이 삼십 개의 사실 중에서 오직 두세 개 정도의 중요한 핵심만 있으면 판단을 내리기에 충분하거든. 알고리즘은 이걸 간파할 수 있다는 얘기지. 예를 들어 있다 알고리즘이 뭐에 대한 미래가치, 이 와인의 미래가치를 예측하는 것에 대한 알고리즘이 있는데 분사구문 뭘 사용해서 오직 세 개의 변수만을 사용하는 거야, 날씨에. 그리고 이것은 훨씬 더 정확합니다. 뭐보다? 평가보다. 전문적인 와인 맛 감별사의 평가보다도 훨씬 더 정확합니다. 그럼 세 개의 매개 변수, 이걸로 판단 내리는 게 뭐니? 알고리즘이요. 전문 와인 맛 감식가는 뭐고? 바로 인간이죠. 직관력. 직관이나 혹은 포괄적인 판단이 유용할 수는 있다. 하지만 오직 사실을 얻고 나서야 그렇고, 이것이요, 대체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직관이, 직관이라든가 인간의 포괄적 판단 자체가 유용할 수는 있지만 이게 더 정확한 알고리즘을 대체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전문가의 직관은 신뢰될 수 있는데 오직 뭐 할 때? 환경이 안정적이고 규칙적인 경우, 가령 체스처럼 그런 경우에만 신뢰할 수 있고, 좀 복잡해지고 그러면 어때? 제한이 없거나 오픈-엔드예요. 그리고 복잡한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이 경우는 어때? 전체 복잡한 정보가 들어갔을 때 인간은 그거를 전부 생각해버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하고 싶은 말은 하나입니다. 간단한 공식, 이것이 인간의 직관력을 능가한다 라는 거.
Next.
도입입니다. 뭐의 도입이니? 자기 테이프. 어디로? 음악 제작에 자기 테이프가 도입이 됐다는 것은 이 자기 테이프의 기술은 뭐 음반 엘피판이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그 이렇게 생긴 테이프 있죠? 이것도 있을 수 있겠고, 아무튼 녹음을 하는 거잖아. 중요한 것은 자기 테이프가 도입이 됐다는 것은 녹음이 가능해졌다라는 거. 어디에서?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에 이 자기 테이프가 도입이 뭘 가져오게 되냐? 이것으로 중요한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 직업. 뭐의 직업? 대중음악 작곡가라는 직업에 있어서 중요한 변화를 가져오게 된다. 자기 테이프의 도입이. 뭐하게 해주면서 이 자기 테이프가 가능하게 해줍니다. 음악적인 어떤 요소들. 근데 어떤 음악적 요소예요? That 어려웠어. 악보로 표현하기가 어려웠고, 뭐와 같은 음색이라는가? 음색을 어떻게 악보에다 표기하니? 소리 자체의 음질, 그리고 멜로디라든가 리듬의 변화 같은 거, 이런 거는 악보로 표기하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그런 요소들, 음악적인 요소들, 이게 목적어고요. allow, enable이 나왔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크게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악적 요소들이 좀 더 쉽게 어떻게 되게 be 피피, handled, 다뤄지고 조정될 수 있게 해줬어. 뭐에 있어서? 시행착오 방식으로. 뭐 하는 동안에? 녹음과 믹싱 과정 동안에. 이 시행착오 방식이란 건 무슨 말이냐면요, 라이브가 아니기 때문에 녹음했다가 다시 했다가 여기를 뭐 고쳤다가 이런 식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서 계속 시도해보잖아. 녹음 자체가. 그 과정을 통해서 이런 악보로 표기하기 어려웠던 음악적 요소들이 좀 더 쉽게 조정되게 해주었기 때문에 대중음악 작곡가라는 직업 자체에 있어서 중요한 변화가 생겨버린 거야. 이와 함께 기능인데 작곡가의 기능이 통합이 되었다. 뭘로 통합이 되었니? 녹음 과정에 통합이 돼버려요. 앞문장 전체 그것은 수행이 되었는데 훨씬 더 무슨 모습으로? 팀워크 모습으로. 앞문장 전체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 녹음 과정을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좀 더 팀워크적인 모습으로 수행이 돼. 그 녹음 과정 자체가. 그래서 작곡가가 곡을 쓰고 다가 아니고 그 뒤에 있는 녹음 과정에까지 참여를 하게 되는 거지.
비록 법적인 이유 때문에 항상 누군가가 있었어요. 이름이 붙여진, 작곡가라고 이름 붙여진 누군가가 항상 있거든. 우리 그 노래 같은 거 보면요, 작곡, 작사 나오잖아. 실제로는 가주어 점점점 어려워졌습니다. 뭐 하는 것이? 구분하는 것이. 누가 정확하게 무슨 기여를 했냐. 녹음 과정 동안에 작곡가가 얼만큼 기여를 했냐, 프로듀서가 얼만큼 또 기여를 했냐, 이거 구분하기가 어렵죠. 확실한 것은 이 작곡가 한 명이 모든 걸 다 작곡한 건 아닐 거란 얘기예요. 이것은 특히 사실이었다. 뭐 때문에? 음악의 소리가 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한 후에? 처음 녹음 후에. 처음 녹음하고 딱 끝난 게 아니라 그 뒤에 이제 마무리가 되기 시작해요. 뭘 통해서? 믹싱 다운이라든가 multitrack 녹음이라든가 그리고 편집이죠. 이러한 믹스 다운의 편집. 그게 어디서? 그 다음 이제 사후 제작 과정에서. 그러니까 처음 녹음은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 뒤에 이제 다 음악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빈번하게 락 장르에서 이 노래들은요, 곡들은요, 그래서 co가 붙었죠? Co가 붙었으면 어때? 추워요? 추워서 co가 붙었나? 공동 업적으로 돌려진다는 얘기야. 크레딧이라는 것은 업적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가수하고 그리고 음반 제작자한테 공동으로 업적으로 돌려지는 경우가 많아요. 락 장르 같은 경우는. 가령 여기 예시가 나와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대중음악의 무슨 기술? 자기 테이프가 들어오면서 녹음 기술이요. 녹음 기술이 발전돼서 작곡가가 하는 기여도가 굉장히 모호해져 버렸다. 곡을 써도요, 그 곡으로 녹음을 하고 그 뒷과정이 중요해지니까 과연 작곡가가 얼마만큼의 기여를 했냐. 이게 참 모호해진 거죠.
Next.
공상과학소설이 뭘 예측하려고 의도한 건 아니야. 미래를 예측하려고 의도하진 않아요. 말 그대로 에스에프 소설에서 우리가 미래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지만 그 미래를 정확하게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진 않습니다. 그건 이제 과학의 영역인데, 대신에 이 공상과학 소설은 뭐에 관한 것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이러면 어쩌지? 라고. 온갖 종류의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러면 어쩌지? 라는 것은 상상한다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그게 과학적 타당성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막연한 세상을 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래를 예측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가주어, 중요하지가 않다. 여기는 진주어니까 인지 아닌지 명사절이 되겠죠. 그런 가능성 있는 미래가 일어날지 아닐지는 중요하지가 않아.
그 공상과학 소설 자체가 뭐하기만 한다면, 이 흥미롭기만 한다면, 그럼 여기서 they는 공상과학 소설 속에 있는 그 가능한 미래를 얘기하겠지. 그냥 재밌기만 하면 돼. 그럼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일어나겠냐 마냐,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야. 우리가 그 혹성 탈출 속에 있는 그런 세상들, 그게 실제로 일어날까요? 뭐 일어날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야기가 재밌으면 돼. 목적은 이다. 인간의 반응을 묘사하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새롭고 흥미로운 환경에서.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면 어떨까? 이런 상황이라면 인간은 어떻게 반응할까? 이런 것들을 그리는 거예요. 만약에 작가가 우연히 운이 좋았어. 뭐 할 만큼 충분히 hit a match. 그러니까 딱 들어맞는 거야. 뭐하고? 실제로 미래에 일어난 것과 딱 들어맞는 것, 똑같은 것을 생각해냈단 말이야. 그 운이 좋았어. 그러니까 그렇게 됐단 얘기지, 미래에서 실제로. 그게 훌륭하긴 해. 하지만 확실히 아니에요. 이야기의 요점은 아닐 거란 얘기지. 그런 배경이랑 상황만 예측을 하고 상상을 해서 만들어낸 거지, 그게 중심 플롯은 아닐 거란 얘기야. 자, 무관한 문장 하나 나왔고, 두 단어에서 이 공상, 공상과학 소설 속에서 이 과학과 소설 있죠. 일 번, 이 번. 이 두 단어에서 픽션이라는 이 소설 부분이 훨씬 더 우세해야 된다고. 뭐 때문에? 책이 훌륭한 이야기가 아니라면 unless 가주어 중요하지가 않아. 얼마나 흥미롭고 놀라운 과학이, 과학을 이 소설이 포함하고 있는지는, 얼마나 과학적으로 뛰어나냐, 과학적으로 훌륭하냐, 이런 건 중요하지가 않거든. 알겠어? 그래서 이 소설이 포함하고 있는, 지금 이렇게 문법으로 분석을 좀 해주자면요. 잠시만. 일단 여기가 어때? 진주어가 돼야겠지? 그래서 간접의문문, 의문사절은 명사절이니까 이렇게 묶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상과학 소설이 포함하고 있는 그 과학이, 그럼 여기 앞에 튀어나간 두 형용사는 원래 어디 있었어? 비동사 뒤에 있었지, 이렇게. 그래서 이 공상과학 소설이 포함하고 있는 그 과학이 얼마나 흥미롭고 놀라운지 그것은 중요하지가 않다. 결국에는 스토리가 좋아야 돼. 그럼 공상과학 소설의 목적이 뭐예요? 결국에는 재미예요, 재미. 재밌어야 돼요. 이게 과학, 뭐야, 뭐야. 어머나? 이거 어떻게 없애요?
와! 없어졌다. 이거는 편집하지 않고 그냥 담아 놓을까요? 아, 편집할게요. 공상과학 소설의 목적이 결국에는 이 재미다, 재미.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과학적으로 신빙성이 있고 과학적으로 어느 정도의 어떤 예측을 하냐, 이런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지.
Next.
환자인데요. 나의 환자 중에서 한 명, 어떤 환자입니까? 조금 더 뭐에 가깝냐면은 외부에 집중이 되는 완벽주의자인 나의 환자 중 한 명이 분노를 느껴요. 뭐 할 때? 다른 사람들이 실수를 하거나 어떤 것을 잊어버리거나 물건, 어떤 물건이니 그가 필요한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거나 혹은 너무 느리게 반응한다거나 아니면 그에게 잘못된 정보를 줄 때. 근데 이건 완벽주의자뿐만 아니라 그냥 다 <laughs> 분노가 느껴지는 행위 아닌가요? 이런 종류의 것들이 아마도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을 신경 쓰이고 거슬리게 할 거야. 하지만 어떤 완벽주의자들에게는요, 이런 실수가 느껴지는데 개인적으로 느껴진다. 그러니까 본인에 대한 공격으로 느껴진다는 거예요. 이것은 보일 수도 있다. 마치 as if 다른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일부러 하고 있는 것처럼 이러한 것들을 오직 그 사람, 이 완벽주의자, 너를 짜증나고 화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지. 대부분의 경우에 이런 상황은 그렇게 간단하진 않습니다. 그것들은요, 뭘 수반하는 게 아니야. 단지 가해자, 그러니까 어떤 사람, 실수를 한 가해자, 뭐 하려고 시도하는 trying, 여기서 지금 어때? 가해자를 꾸미고 있지. 해를 끼치려고 시도하는 피해자에게, 그 사람 누구니? 완벽주의자. 이런 가해자, 피해자 관계, 이 두 관계가 있는 게 아니야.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얘기야. 있다. 보통 많은 다른 사정이나 상황들이 있다. 뭐하는 그 상황에 영향을 미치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인데 잘못된 정보를 주는 사람이 그 일에 처음일 수도 있어요. 잘 몰랐을 수도 있지. 그리고 여기는 잘못된 정보를 이제 주는 사람 이 자체가 그 전에 먼저 과거에, 그러니까 조동사 have 피피를 쓰고 또 been 피피로 나와서 수동까지 나와 있는데 자신의 상사에게 정보를 잘못 받았을 수도 있어. 잘못 받아서 그 이후에 전달했을 수도 있죠. 그리고 다른 상황에서는 옳을 수도 있어. 그리고 여기도 조동사 have 피피니까 또 시간이 다르죠. 질문을요, 잘못 이해해서 그렇게 답했을 수도 있어.
너가 지나치게 그러니까 단순화할 때 이런 것, 이런 변명들 중 어떤 것도 중요한 게 없게 되는 거야. 다 변명이란 얘기지. 뭐 때문에? 너가 집중이 돼. 오직 뭐에? 잘못된 행동, 그리고 너의 상한 감정에만 집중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사정이라든가 변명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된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실수의 원인을 지나치게 뭐 하게 되면, 지나치게 단순화하게 되면 그렇게 받아들이는 완벽주의자의 피해의식, 그리고 그것이 문제가 있다 라고 얘기하는 글입니다.